남진복 경북도 의원이 울릉도 카페리선 사업을 조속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남 의원은 지난 삼십 일 국회 농해수위 이개호 위원장과 전격적인 면담을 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포항지방해양수산청과 포항여객선터미널에서 거리투쟁과 서명운동에 나선 지 이틀 만에 이뤄진 면담이라 관심이 쏠렸습니다. 남 의원은 이 자리에서 울릉 주민의 고통 해소를 위한 카페리선 공모 절차 속개의 당위성을 역설했습니다. 이에 이개호 위원장은 해양수산부 관계자에게 실효성 있는 대책 수립을 주문했으며 향후 해양수산부의 대책이 수립되면 남 의원과 다시 만나 해결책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또 남 의원은 일 일 포항시청에서 열린 수산인의 날 행사에서 울릉군민과 카페리 여객사업자 조기 선정을 촉구하는 집회에 참석한 뒤 문성혁 해양수산부 장관과 면담에서 카페리선 공모 절차를 계속하라는 법원의 취지를 받아들여 적극 행정에 나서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남진복 도의원은 울릉군민에게 카페리선은 단순한 배가 아니라 생명선과 같다며 카페리선의 조속한 도입을 위해 울릉군민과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결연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울릉도 주민들의 염원인 카페리선 공모 절차가 중단된 지 이 개월여 만에 국회와 중앙정부의 관심을 받게 된 만큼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세명티비 윤소윤이었습니다.